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태양 트레이더입니다. 자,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죠. 겐슬러에 대한 뉴스가 또 발표됐는데, 겐슬러는 국가적인 망신이고 감옥에 보내버려야 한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왜 계속 겐슬러에게 국가적 수치라고 하고 심지어 감옥에 가야 한다는 식의 얘기가 빈번하게 나오냐면, 현재 이 보도를 살펴보면 게리 겐슬러는 미국 재무부 장관 위치까지 보고 있는 사람인데, 근데 이 게리 겐슬러가 SEC 위원장 직책을 맡은 이후로 칼자루를 휘두르면서 권력을 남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SEC 같은 경우는 진보를 무시하고 오히려 혁신을 억누르는 역할을 하고 있다. 리플처럼 이런 똑똑한 인재들이 계속해서 해외로 밀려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틀린 말이 아니고 사실 맞는 말이거든요. 리플의 기술 능력은 지금 전 세계 국가들 여기저기서 눈독 들이고 있는 기술이란 말이에요. CBDC 전송 시스템에서 시작해서 리플만이 보유한 블록체인 기반의 전송 기술, 이 기술을 가진 기업은요, 우리 리플밖에 없어요. 근데 이 리플이란 기업조차 미국에서 쫓아내서 지금 두바이나 영국과 같은 국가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 리플만이 아니죠. 지금 여러 기업들이 미국을 떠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게리 겐슬러 위원장에게 더 이상 이런 중책을 맡길 수 없다는 거예요. 최근에는 미국 하원에서 게리 겐슬러 위원장을 해임하는 법안이 제출됐고, 이렇기 때문에 겐슬러의 경우 해임당하거나 혹은 스스로 사퇴하거나 해서 결국엔 위원장을 떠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 리플이랑 진행 중인 소송은 결국엔 리플의 승리로 끝날 거고, 그래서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고, 리플의 경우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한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앞으로 시간 여유가 있을 때마다 트레이딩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차트의 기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트레이딩을 잘하려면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건 바로 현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예를 한 가지 들어볼게요. 어떤 종목이 상승세를 보이면 보통 이동평균선 5일선을 타고 갑니다. 이건 주식도 마찬가지고 분봉, 일봉, 주봉 상관없이 다 해당됩니다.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입니다. 보면 이동평균선 5일선을 타고 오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동평균선 5일선을 타고 오른다는 사실 하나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왜 무슨 원리로 이동평균선 5일선을 타고 오르지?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상승세를 보이면 아, 이동평균선 5일선을 타고 오르는구나, 이 사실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보통 차트를 보게 되면 사람들은 뭐 숨겨진 원리나 세력의 비밀이라든지 어떠한 시세 움직임에 대한 정답지를 찾고 이해하려고 하는데 뭐 그런 건 딱히 없습니다. 이 얘기와 비슷한 분야가 있는데 좀 뜬금은 없지만 바로 양자역학입니다. 양자역학은 유명 물리학자, 물리학 교수들조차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라 말하며 그냥 익숙해지고 받아들이게 되는 세계라고 합니다. 현재까지도 우리는 양자역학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를 이용해서 컴퓨터, 스마트폰 같은 물건들을 개발해냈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딩도 똑같습니다. 차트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도대체 어떤 원리로 왜 일어나는지에 집중하기보다 그냥 일어나는 그 상황 자체에 집중을 하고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추세선이나 각종 보조지표들을 활용하는데 이 중에서 이동평균선을 가장 많이 봅니다. 근데 이동평균선이 어떠한 원리로 생기는지 아직 제대로 이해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잘 이용해서 트레이딩하고 매매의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차트 세계에서 자주 일어나는 현상을 찾고 그 현상이 왜 일어나는가에 대한 궁금점을 생각하기보다 그저 받아들이는 것에 집중을 하면 매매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더 많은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주려고 이렇게 노력하는데 왜 고민만 하고 계십니까? 수익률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지만 마이너스 안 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제가 책임지고 무료 상담해 드릴 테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전문가들이 모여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어디 뭐 돈이 들어갑니까? 어디 투자하라고 했습니까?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좋은 정보만 제공해 드릴 수도 있겠지만 소통도 함께 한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고민만 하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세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7588-6516 숫자 1 문자 남겨주세요. 다른 곳들도 똑같이 얘기했다, 다른 카톡방들 들어가 봤다, 이런 경험 해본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어느 곳보다 저희가 성심성의껏 잘 상담해 드릴 수 있는 건 연락해보고 나서 판단은 구독자분들 선택입니다. 강요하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잘 해주시면 제 노하우 100% 다 알려드립니다. 강요하거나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장담컨대 100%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어요. 꼭 번호 남겨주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문자 남겨주세요.